자, 여기 있는 학생 중에서 가장 자기가 예쁘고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친구. 예, 우리 그 친구 뒤로 나오시고요. 예. 아, 잠깐만요. 이거 무슨 반응이래요? 자, 우리 친구 복근 보여줄래요? 들어갈래요? <laughs> 아, 진짜요? 증인입니다. 자, 지금부터 오리는 어떻게 울어요? 꽥 울죠? 우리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꽥 귀에다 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 친구에게. 어우, 크게, 더 크게. 아니, 더 크게. 저기까지 다 들려요. 김정은 전도사님, 들려요? 안 들린대요. 크게. 자, 오케이. 오, 오케이. 네. 자, 아니, 거기 아무도 없잖아. 두 명씩 짝을 잡아보세요. 일어난 친구끼리. 자, 우리 주안장로교회 중등부 최고의 가위바위보 왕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예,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자, 잘생겼다고 생각하면 오른손. 자꾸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들어가. 손뼉 치며. 자, 저만 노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이 노래할 수 있죠? 예, 같이 시작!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헤이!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돌아가. 손뼉 치며. 6명! 6명 빨리 모이세요. 자, 다 모였으면 앉으세요. 다 모이죠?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다 모이죠? 빨리 앉으세요. 예. 자, 자, 빨리 앉아주세요. 여기 모여, 우리 친구들 빨리 모여. 돌아라. 헤이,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들어가. 손뼉 치며. 자, 우리 친구들 잠깐 일어나주세요. 선생님, 여기 좀 도와주세요. 조 좀 만들어주세요. 6명. 같이 선생님 같이 해주세요. 자, 6명 중에 내가 지금 주머니에 돈이 있어. 있는데 가장 많은 사람이 가운데 들어갔어요. 자, 돈이 있는데 가장 돈이, 네, 6명 중에서 많은 사람이 가운데 들어갔어요. 자, 가운데 들어갔어요.
자, 우리 돈 세고 있죠, 지금? 자, 돈 지금, 우리 선생님! 지금 몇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들어가 손뼉 치며. 자, 가운데 친구들 잘 들으세요. 내가 수련회 끝나고 나머지 다섯 친구에게 먹을 걸 사주겠다 하면은 봐주시고, 안 사주겠다 그러면 인디안밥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빨리 물어보세요. 자, 사줄 건가 안 사줄 건가? 자, 5, 4, 3, 2. 자, 인디안 시작! 인디안 다 사줄 거예요, 나머지는? 안 사주는 데가 좀 있어요. 자, 손을 잡고 다시요. 6명 나오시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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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며 15명! 자, 우리 선생님 다 데리고 가세요. 자, 우리 친구들 왜 안 일어나? 여기 앞에. 자, 친구. 자, 15명. 자, 우리, 예. 전화 안 해도 돼요. 자, 전송이 안 된다고요? 그럴 리가. 자, 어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야. 자, 됐습니다, 이제. 자, 됐죠? 다 됐죠? 대답해 줄 거죠? 대답해 줄 거죠? 예, 좋습니다. 자, 여기 있는 학생 중에서 가장 자기가 예쁘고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친구. 예, 우리 그 친구 뒤로 나오시고요. 예. 아, 잠깐만요. 이거 무슨 반응이 이래요? 자, 우리 친구 복근 보여줄래요? 들어갈래요? <laughs> 아, 진짜요? 증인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들어가 손뼉 치며 4명! 예, 4명. 예, 음악 주세요. 오! 굉장히 신속합니다. 자, 앉으세요. 배! 오, 네. 자, 좋습니다. 제 친구들이 배가 많이 나왔는데. 자, 앉으세요. 오, 바나나! 오, 좋아요. 자, 바나나 앉으시고. 파인애플! 이야. 자, 좋습니다. 했다라고 조장하면 잘할 것 같다는 친구한테 손가락을 한번 가리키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누구야, 누구? 자, 누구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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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 가장 많이 받은 친구 가운데 들어가세요. 원 안으로 들어가세요. 원 안으로. 우리 회장님. 야, 우리 잘생긴 친구 또 왔네, 여기. 자, 우리 파인애플. 예, 파인애플. 선생님이세요. 예, 자, 좋습니다. 선생님 가운데 들어가세요. 나머지 친구들 앉으세요. 바닥에 앉으시고. 자, 우리 조장들. 자, 좋습니다. 조장들. 지금부터 조장들에게, 조장이 자기 조원에게 인사를 드릴 겁니다.
진효진입니다.
잘하네, 잘하네. 아유, 다른 교회 갔더니만 엉덩이. 시작!
대전 조장 김유래입니다.
오, 괜찮았어요? 자, 우리 파인애플 좀 굉장히 잘생겼어요. 아까 왜 안 나왔어요? 네? 굉장히 잘생겼네. 자, 우리 한번 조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파인애플 조장 문영균입니다.
오, 자, 선생님을 위해서 그다지 반은 별로 안.
안녕하십니까?
네, 뭐라고요? 네. 네, 시작 좀 바나나 조장 누구입니다. 시작!
바나나 정원차입니다.
오, 예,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소음 65예요. 65. 65. 다른 조는 자, 우리 사과조만 소음을 크게 내는 겁니다. 자, 준비. 소개 시작. 82데시벨. 야, 이 공사장 굴착기 조금만 90만 갔으면 굴착기 수준이었어요. 대단합니다. 와. 자, 여러분들이 간 학교는 정말 아니, 당신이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조항이 같이. 아, 그렇게 했어요? 순수하네요. 나이 드신 거에 비해서 순수하시네요, 굉장히. 자, 좋습니다. 시작.
대전 조장 김유래입니다.
시작! 아, 78데시벨. 아, 안타깝습니다. 현재 1위는 사과조입니다. 아우. 자, 57입니다. 자, 57. 자, 소개 시작.
바나나 조장 정원차입니다.
우와, 82. 동률인데? 사과조하고, 어우, 잘했습니다. 야, 어우, 잘했어요. 얼마나요?
자연곱슬.
자연국수예요? 바바가 아니죠?
예.
좋습니다. 와, 옷이 어디서 샀어요? 어디서 샀어요?
예쁘길래 하나 뽑았어요.
어디서? 뽑았어요? 어디서?
한정판으로.
한정판으로? 네. 한 땀 한 땀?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파인애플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개 시작!
파인애플 조장 문영균입니다.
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나 보다. 80 나왔어요, 80. 아, 자, 현재, 자, 우리 결승에 갑니다. 자, 준비!
바나나 조장 정원차입니다.
자, 예, 좋습니다. 예. 자, 좋습니다. 시작.
예. 네, 됐습니다. 예, 어우. 자, 1등 나왔습니다. 1등 팀. 자, 우리 바나나 조조 몇 점이었죠? 아까 이제 몇 데시벨이? 82.8. 우리 사과조 83.5. 와, 대단합니다. 자, 이번. 자, 우리. 자, 제가 막 화가 날라 그래요. 자, 앞에 나와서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자, 다음 기회에 한번 또 줄게요. 자, 시작! 오! 82 나왔어요. 와! 오! 대단합니다. 자기소개.
정은찬입니다.
어디 학교 다녀요?
검암중학교요.
자, 여러분들 자식 나면 이 중학교로 다 보내세요. 와, 괜찮습니다. 자! 시작! 맞죠? 자, 79 나왔습니다. 79. 아니, 연습이니까 지금 가지려고요. 네. 자, 좋아요. 자, 기대돼요, 우리 회장님. 자, 준비, 시작! 어머! 제가 못 봤어요. 왜 못 봤는지 아시는 분? 아니요. 제가 여기 손 요쪽을 입으로 깨물려 그랬어. 여기 닿아가지고 내가 순간 빼가지고 못 봤어요. 갖지 마시고. 자, 준비, 시작! 81.5. 괜찮습니다. 자, 이제 한번 다시 한번 연습을 한번 해서 개인 트레이닝 한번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 목 좀 풀어보시고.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파인애플조 조장님 한 번 더 연습을 한번 자, 한번 해봐요. 그냥. <laughs> 재밌다. <laughs> 재밌어. <laughs> 무지 재밌다. <laughs> 자, 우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 약간 우리 친구 혹시 베프 있어요? 여기 베프? 네, 친한 친구 있어요? 자, 좋습니다. 자, 시작! 84. 84. 대단합니다. 인간이 맞죠? 예, 인간일 거예요. 자, 거의 기계음하고 같아요. 와, 대단합니다. 시작! 예. 81. 아, 81.
자, 좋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우리 친구 어디지? 파인애플? 아, 사과죠, 사과죠. 사과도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힘내라고 한번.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소리가 좀 작아도, 네, 괜찮, 미안해요. 준비하고 있었는데, <laughs> 김 빠지게 해서. 자, 소리가 너무 작아도, 꼴등해도 여러분 박수 쳐줄 거죠? 네, 좋습니다. 자, 준비! 시작! 아, 81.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우리 회장님 기억 기대됩니다. 자, 준비! 시작! 83! 자, 조장 혹은 대신해서 나온 우리 소음 데시벨 게임에서는 우리 파인애플 팀이 우승을 했습니다. 와, 네, 나머지 친구들에게도 박수 한번 주세요.